연의 유비전 스물두 번째 스테이지 새로운 시작. 제 실력이 뛰어나기보다는 원술의 실력이 너무 모자란 탓이지요. 주령님께서는 내일 허도로 출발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소이다. 관도는 병사 한 명이라도 급한 상황이지요. 원술은 죽었지만 아직 잔당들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들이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니 이, 삼 일 정도 소패에 머무르다가 별일이 없으면 돌아갈 생각입니다. 차주는 내가 바로 허도로 돌아가지 않는 것에 대해 의심을 품고 있는 것인가? 주령이 떠났네. 이제 우리가 움직일 차례로군. 서조에서도 내가 언제 돌아가는지 캐묻고는 했지.
자,
이제 조조를 적으로 돌린다. 망설임은 없다. 한번 적으로 돌리면 평생 적이 된다는 사실도 알고 있다. 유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겠다. 출진 준비하라. 조조는 관도 경계에서 병력을 차출하기 어려운 상황일세. 대군으로 서조를 공격한다는 것은 당분간은 힘들다는 이야기지. 응? 이게 다야? 물론 얘들만 가도 충분하긴 하지만.
대의는 우리에게 있다. 자, 전군 앞으로 나아가.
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
출진하라.
안 되네.
잘 들어라, 익덕. 이번 전투에서는 적에게 최소한의 피해를 줄 생각이다. 우리에게는 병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소조병을 흡수할 생각이다. 그들은 나에게 반감도 덜하지.
과연
그나저나 길목에 있는 병사들이 문제인데 말이야. 저들을 없애지 못하면 갈 수가 없는데.
좋소.
조운의 기마술이라면 가능하겠지. 좋다. 그 일은 자네에게 맡기도록 하지.
얍!
서두성으로 출발하겠다. 적군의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 차저의 목만 노리도록 해라. 아이, 조건이 까다로운데.
내가 상산의 조자룡이다.
내 쌍검이 용서치 아니리라! 쌍검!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다! 감히 만인지적에게 덤비라냐? 으랴! 전투 준비 완료.
무엇이든 분부를 잡았다.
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
저기도 있네.
인의는 결코 지지 않는다.
만무부당의 힘을 보아라! 공명.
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
어디를 따돌려야 되지?
뚫리지 않겠소. 명령 대기 중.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뚫리지 않겠소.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집신을 삼듯 천하를 담겠네.
공명. 명령 대... 만무부당의 힘을 보아라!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감히 만인 지적에게 덤비느냐?
템을 써서 갈까?
이 나를 지나칠 수는 없다. 이 나를 지나칠 수는 없다.
집신을 삼듯 천하를 담겠네.
공명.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
이 나를 지나칠 수는 없다.
인의는 결코 지지 않는다.
형님, 어서 갑시다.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의가 아닌 것은 취하지 않는.
이런. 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
귀찮은데.
감히 만인 지적에게 덤비느냐?
내 장수가 자식보다 더 소중하오.
어디 한번 해볼까? 으랴! 어디 한번 해볼까?
집신을 삼듯 천하를 담겠네.
의가 아닌 것은 취하지 않는.
내가 산산의 조자룡이다. 젠장!
안돼.
형님, 어서 갑시다.
내 장수가 자식보다 더 소중하오.
자, 전군, 나를 따르라.
무엇이든 분부를.
감히 만인지적에게 덤비느냐?
대각은 반격을 하네.
대의는 우리에게 있다.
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
자, 전군, 나를 따르라. 만무부당의 힘을 보아라.
내 장수가 자식보다 더 소중하오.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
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
내 쌍검 용서치 않으리라. 얍!
명령 대기 중.
형님, 어서 갑시다.
공명. 무엇이든 분부를!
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 그렇지, 간다.
얍!
신속하게 서주성을 점령하라. 차주의 목을 베어라.
인의는 결코 지지 않는다.
지금은 난세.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전투 준비 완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
이건 대의는 우리에게 있다. 쌍검! 이것이 백성의 임무다.
잘됐죠? 아이템빨로 서주성을 함락시켰다. 우리 군의 승리다.